지금 뭔가 방학 때 할 걸 찾다가 뭔가 유튜브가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뭐랄까 고민하다가 뭔가 뭐랄까 약간 유튜브로 많은 에너지는 쓰긴 싫고 해서 그냥 떠들라고요. 그냥 토크쇼, 의식의 흐름, 그냥 아무 말이나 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제 컨텐츠를 몇 번이나 올릴지 모르겠지만 아마 컨텐츠의 핵심은 그냥 의식의 흐름일 것 같아서 대본이나 오늘은 뭘 말해야지 그런 거 생각해 본 적은 없고 그냥 일단 무작정 영상 켰어요. 이런 게 진짜 의식의 흐름이죠. 무슨 말 할까요? 오늘 아까 환기를 하려고 방문을 딱 열었는데 밖에 공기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초미세먼지 그게 매우 나쁨이라 해서 그래서 그냥 창문을 안 열고 있었어요. 너무 머리가 아픈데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딱 이 시점이 코로나가 시작된 지 한 1년 좀 넘은 것 같은데, 한 1년하고 한 달? 그쯤 된 것 같은데, 너무 여행 가고 싶어요. 진짜. 여행 너무 그 말만 들어도 약간 설레잖아요, 여행. 뭔가 그 왜 뭐지? 공항 간 설렘도 있고, 막 예를 들어서 아침 비행기면은 새벽 한 3, 4시에 깨가지고 새벽 한 3, 4시에 깨고 비몽사몽한 상태로 씻고 옷 입고 간단하게 아침밥 하나 먹고 딱 일어나서 이제 지하철 타고 아니면 공항버스 타고 공항 가서 체크인하고 이제 수화물 검사하고 면세점 둘러보다가 한 30분 게이트 앞에 앉아있다가 비행기를 타는데 그게 또 엄청 그립더라고요. 여행도 가고 싶고 하고 싶은 건 많은데 그냥 뭔가 못하게 되는 거죠. 하다 보니까 약간 제 푸념? 푸념? 그쵸. 푸념, 넋두리, 주접 그런 걸 떠는 영상이 되는 것 같은데 좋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고 내일 다른 영상 올리겠습니다.